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카니발 4세대 휘발유 차량이고요. 오늘 이 에어컨 필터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니발 4세대는 앞에 조수석 앞에 이 글러브 박스 요 안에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트렁크 쪽에 우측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독립형 에어컨이라 두 개가 있고요. 일단 순서는 요 고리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일단은 탈착을 해줘야 돼요. 여기 이게 좀 강하게 있어서 펜치 같은 걸로 눌러서 잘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잠깐만 확인해 보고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쪽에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이 이 안쪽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살짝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좀 틈새가 있죠. 여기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서, 양쪽 다 안쪽으로 밀어서 이렇게 완전 내려줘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은 여기 이쪽이 에어컨 필터 쪽인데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개봉해주면 바로 나오죠. 네. 저 에어컨 필터에 보이시는 요 화살표, 요 방향 그대로 빼신 다음에 교체할 에어컨 필터 요걸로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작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요 에어컨 필터 얘를 일단 다 된 거니까 앞으로 빼주고요. 이렇게 잡아 빼시면 됩니다. 이 안에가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넣을 건데 이렇게죠, 이렇게. 자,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자, 이거 이제 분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필터는 호환되는 필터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만 똑같이 하고 가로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되는데, 자, 됐죠? 이렇게 넣고 다시 원상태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탈착. <laughs> 잠시만요. 이게 약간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는 완료했고요. 나머지는 반대 방향으로 해주면 됩니다. 뒤에 할 때, 교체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 자, 이번엔 카니발 뒷면입니다. 뒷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렁크를 열면 우측에 에어컨 필터가 있고요. 이거는 자, 힘을 줘서 이렇게 떼어내시면 분리가 되고요. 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소화기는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필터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이렇게 열어주고요. 여기도 방향은 이제 여기서 봤을 때는 오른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똑같이 이 호환 필터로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향은 아까 이렇게 화살표가 우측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건 호환 필터라 이쪽으로 이렇게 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밀어 넣어주면 필터 교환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터 교환 이제 마무리 됐고요. 다시 장착해주고 뚜껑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카니발은 일단 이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 다른 자동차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직접 해보시면 카센터에서 돈 주고 많이 주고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감사합니다.